네, 안녕하세요. 더 밀크월드의
쪼꼬 밀크?
멜론 밀크입니다. 나 더 밀크월드 거기 안 찍혔어. by 초코에 안 찍혔어.
아, 괜찮아. 여기 밀크월드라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.
더 밀크월드.
더 밀크월드. 그냥 밀크월드가 아닙니다. 그 밀크월드. 정말 진지하죠. 정말 진지합니다.
정관사를 사용해서. 맞나?
네. 이번에 해볼 건요. 2인 협동 탈출맵. 정말 이름도 거창한 2인 협동 탈출맵.
나 또 저번처럼 다른 곳에 떨어지면 어떡하지?
2인 탈출 협동맵.
얘 자꾸 <laughs> 내 말 씹어요. <laughs> 제작자 소개시켜드리고.
제작자 양덕님. 블럭 파괴 금지. No, 모드 no no. Cheat no no. 난이도는 평화로움. 오, 깜짝이야.
오, 깜짝아.
니 뭐야?
나 뭐야?
니 뭐야?
나 뭐야?
니 뭐야?
나 뭐야?
<laughs> 니 뭐야? 니 바닥에 박혀있어니?
오, 내 땅!
오, 됐어. 가자. 1피나 2피나 똑같아.
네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, 비켜보세요.
야, 넌.
나 렉 걸림. 됐다. 예.
그래서 처음에 좀 있어야 돼.
난이도는, 예, 이 두 칸이고요. 제작자는 양덕님이라는 분이시고, 네, 2인 협동 탈출맵 난이도 평화로움으로 돼 있을 거예요, 아마. 1피나 2피가 똑같은 무슨 뜻인지 모르겠죠. 이거였군요. 내가 오른쪽.
내가 왼쪽. 당신은 평생 1피임!
난 평생 2피임.
아니, 이럴 수가.
믿을 수 없어.
오! 오, 나 석탄을 엄청 많이 줬어.
어디?
너 거기 상자 있을 거 아니야?
아, 안 열려져. 위에 부시고?
아니, 나 위 안 부시고 열었는데?
아, 됐다. 아, 협동. 이거구나, 협동. 난 이거 조합대랑 그거 있어. 니 석탄 다 꺼내, 우삼. 님.
응, 다 꺼냈어.
다 꺼냈으면 나 오삼.
벌써 만나자.
뭐야.
방탈출. 아, 다이아 곡괭이가 필요하대. 뭐해? 없어. 이게 어디 뒤지려고.
아니, 갑자기 뭐, 어디, 갑자기 렉 걸리면 또 나왔어요. 방 탈출. 일단 세이브. 아이씨, 뭐야. 철? 다이아.
에이삼 일단 여기, 저기.
나무 캐야지.
아무.
아, 님은 철계삼. 그거 갖다가.
아, 그래. 그거 조합대 일단 만들어놔.
이미 있어, 조합대는.
<laughs> 야, 잠깐만.
아, 나 나무 던져드림.
<laughs> 갇혔어.
내가 나무 던져드림.
가공해서 줘야지.
그냥 줘도 네가 가공할 수 있지 않나?
아, 그래. 갇혔어. 갇혔다고.
그래서 뿅.
<laughs> 살려줘요. 평소에 잘할게요.
가공해서 오삼.
뽀록?
뽀록? 됐음. 너 스틱 만들었으면 넌 죽었음.
<laughs>
<laughs> 그냥 점프해서 나오삼.
자, 나무를 최대한 아끼는 겁니다.
아끼자. 철 갖다가 이제, 아, 화로가 있어야 되는구나. 잠깐만.
화로 저 위에다 만들어.
이걸 여기다 놓고, 화로를 여기다 놔. 됐다.
응, 좋았어.
나 앞으로 필요할지도 모르니까 나무를 계속
나머지 하나로 막대기를 만들고 이걸로 철을 굽는 거야.
계속 구성.
나 이게 앞으로 필요할지도 몰라. 탈출, 점프맵 같은 거 나오면 되게 어려울 때 이걸로 딱.
그러니까.
절대 치트가 아닙니다.
블럭 사용 금지라고 돼 있지만 저는 못 봤어요. 못 보면 장땡이야.
나도 못 봤어.
자네 못 봤나?
난 못 봤네.
나도 못 봤네.
님 나무 먹음?
하나도 안 먹음.
아, 알았어. 뭐야, 깜짝아.
좋았어.
응? 됨? 여기 조합돼 있음. 님 발 밑에 있음.
<laughs> 철칼 만들 뻔했어요, 여러분.
아,
그럼 진짜 지옥이죠.
좋았어.
다이아.
빨리 계산.
갇혔어.
<laughs>
<laughs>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주세요.
잠깐만요. 님 위에 있음 부시고 오삼. 부시고 손으로 부시다. 손으로 부셔! 손으로 부셔서 가공해가지고 이거 다 전주. 오! 나도 갇힘. <laughs>
<laughs> 점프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샷!
자, 나 렉 먹음.
되는데니?
됐다. 하나, 둘, 셋.
둘, 셋.
아, 또 안 돼.
<laughs> 지금 뭔 일이야, 이게.
갑자기 렉 먹음. <laughs>
<laughs> 아, 있어봐. 내가 가공에서 한번 해보지.
님 철 그걸로 철을 그냥 캐셈.
응?
철 그걸로 철 캐셈 그냥. 캘 수 있지 않음?
지금 껴가지고. <laughs>
캐봐.
아, 꼈어.
캐봐.
나도 캐고 싶어.
아, 진짜 미치겠네. <laughs> 야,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되지?
야, 점프해봐, 니.
나 점프가 안 돼.
되는데? 다시 한번 점프해봐.
렉 걸려서.
응?
렉 걸렸어. 아, 지금 렉 걸렸어, 지금.
봐봐. 됐어, 됐어. 하나, 둘, 셋.
아, 진짜. 안 먹어. 나 계속 눌렀는데.
아, 야, 아, 야, 아, 야, 야.
아야, 아프자. 잠깐만.
잠깐만, 너 모르는 응?
나한테 그거 주삼. 철곡갱이. 난 캐지는데?
아, 나도 캐일걸?
캐버럼, 빨리.
아, 근데 지금 나 껴가지고 안 되나?
줘봐. 그냥 던져줘봐.
알았어.
나 먹을 때까지. 난
과연 네가 먹을 수 있을지 의문이군. <laughs> 이 가운데서 다시 내가 먹을지 네가 먹을지는 운이 결정한다. 내가 먹었어.
줘봐, 잠깐만. 내가 님 폰으로 해봄.
내가 네 폰으로 해봐. 점프 되냐?
바뀌었어요.
야, 잠깐만, 야, 점프 되는데? 그럼 일단 다 가공시켜놓고. 아, 나 점프해봐. 아, 점프, 아, 때려봐. 아, 참, 내가 니 때릴게.
하나, 둘, 셋.
셋. 아, 있어봐.
하나, 둘, 셋.
셋. 아, 잠깐만, 너 점프가 안 돼. 점프, 점프, 점프.
아, 봐봐, 안 돼.
아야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<laughs> 어떡해, 이거.
자, 거기 가만히, 막, 가만히 있어봐, 거기.
<laughs> 그래서 내가 구석에 찌그러져 있을게.
가만히 있어봐. 내가 이렇게 해서, 이거를 딱 주고,
좋았어. 내가 움직여서 내가 받아야 돼. 움직여서 내가 받아야 돼.
아, 계속 움직여봐, 살짝.
응. 움직여 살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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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.
아!
응.
내가 계속 먹어. 자, 이렇게 하늘 향해서 이렇게 막, <laughs> 망했다.
<laughs> 진짜 어떡해. <laughs>
<laughs> 미친, 아, 진짜. 아, 그지 같아. 아, 내 잘못이야. 내 잘못이야.
아니, 미친놈아.
어? 너 먹음?
응, 언제가 먹었어.
어, 됐다! 됐다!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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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저기로 때리면 존나 아파.
아, 미치겠네.
왜 안 캐져?
우리 두 명, 아, 안 캐져.
야, 야, 잠깐만, 야, 근데 점프가 되니까, 어?
어, 됐다, 됐다!
캤어? 야, 야, 점프가 되니까 내가 널 한 대 때린 다음에, 점프.
점프해봐, 점프해봐. 하면서.
아, 야, 하나, 둘, 셋, 점프. 아, 잠깐만, 내가, 나 여기 하나만 더 캐봐. 여기 하나만 더 캐.
아, 됐었는데, 아, 됐었는데.
왜 안 캐져?
이요!
어, 됐어. <laughs> 어, 됐어.
이요! 기쁨.
이거 어떡해. 와, 드디어.
탈출이 기쁨.
와, 드디어. 와, 드디어.
탈출이 기쁨!
오, 예.
죄송합니다. 뭐지, 제작자님, 제가 다시 이렇게 해놓을게요. 이제. 야, 자, 너 들어오지 마봐. 또 들어왔다. 또 다시 된다. 그래서, 다시 철로 채워놓자. 다시 철로.
아야.
어? 철이 부족한데? 니 먹었냐?
내가 <laughs> 먹었어. 비켜봐.
채워, 채워.
아, 비켜. 뽀고?
님 다이아 주셈.
뽀고?
내가 만들 거임.
뽀고? 저 하나가 부족한 거 같잖아.
아, 잠깐만.
아니야, 다이아.
빨리 만드셈. 여기. 여기 있잖아.
응.
조합대.
와, 드디어. 드디어.
일단 이거 빼고, 캐삼.
좋았어. 다이아 곡괭이의 힘. 와, 진짜 잘 캐져. 역시 다이아 곡괭이야.
어? 내가 obsidian 먹음.
괜찮아.
아, 뭐, 혹시 모르니까 침대도 가져가 봐야지.
아, 그래요. 좋은 생각.
2개.
저희 너무 현명해졌어요. <laughs> 진짜 거기서 이 문제를 해결하느라 정말 힘들었죠?
하하하. 그 다음에, 이거, 뭐지? 조합대도 한 개지만, 만약을 위해서.
화로 너무 마냥을 위해서. 아, 왜 이렇게 길어? 옵시디언.
어, 밤 온다. 거기 가서, 뭐지? 침대 놓고 세이브 해야겠다.
그리고 영상 끊자.
있어봐. 침대 놔야 돼.
기다려봐. 나 이거 화로만 부시고.
블럭 부셔야지. 유리도 부셔야지.
블록 원래 부시면 안 되잖아.
아, 내가 부실게.
자, 오, 화로! 부셨는데 화로가 없다. 수고했다. 일단 가자. 아, 일단 여기다 그냥 놓으면 되잖아. 오케이.
그래.
나머지 잠.
응. 3.
됐다. 들어가삼.
GG. 죽.
자, 일단 이것으로 일단 첫 번 탈출맵.
안 돼! 안 돼, 안 돼, 안 돼.
다 뒤졌다, 다 뒤졌다.
안 돼. 아, 아니야. 템 몇 개밖에 못 먹었어. 화로 하나밖에 못 먹었어.
조합대 없어.
저때, 괜찮아.
퍽.
나한테 원목 있어.
나 철곡갱이.
안 돼. 괜찮아. 우리, 철곡갱이, 뭘, 돌곡갱이야, 이건.
철을 캐. 이 철을 캐. 봐봐, 이리 와봐.
응.
이건 부자연스럽잖아. 부자연스럽잖아. 우린 맵을 좀 더 자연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여기 캐. 그 다음에 여기 양쪽 두 개도. 두 개도 캐.
아야.
여기 두 개.
그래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만 끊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어차피 이따 또 바로 끊고 바로 다시 할 거지만요.
네, 끈거 바로 해서.
홈키 눌러, 홈키.
키? 바로 이렇게 할 수 있는데?